최순실 게이트 특검 수사팀장으로 대전고검 윤석열 검사가 내정됐습니다. 윤 검사는 국정원 대선 개입 사건을 수사하다 당시 외압이 있다고 폭로한 뒤 징계를 받고 사실상 좌천됐었는데요. 이번 특검 수사와 관련해 보복 수사는 없을 거라며 성역 없는 공정한 수사를 예고했습니다. 이승섭 기자입니다.
2013년 국정원 대선 개입 사건의 수사팀장으로 수사를 진두지휘했던 윤석열 검사. 하지만 검찰 수뇌부의 압력으로 수사에 어려움을 겪었다고 폭로한 뒤 수사에서 배제됩니다.
이게 검사장님 모시고 이 사건을 계속 끌고 나가기는 불가능하다는 판단을 했습니다.
검찰은 항명 사태라며 감찰을 통해 윤 검사에게 정직 1개월 처분을 내리고 지방으로 좌천합니다.
윤석열 전 팀장과 박형철 부팀장을 직무상 의무 위반으로 징계 청구했고.
3년여 뒤 대한민국을 뒤흔든 최순실 게이트를 수사하는 특별검사팀 수사팀장으로 내정된 윤석열 검사는 소감을 묻는 질문에 말을 아꼈습니다.
특검이 아니잖아. 네. 그냥 수사 도와드리러 가는 것뿐이니까.
정권에 대한 수사를 반복하는 것이 결코 바라는 일은 아니었다면서도 일각에서 제기하는 보복 수사는 없을 거라며 잘라 말했습니다.
검사가 수사권 가지고 보복하면 그게 깡패지 그게 검사입니까?
윤 검사는 대검과 서울중앙지검 등을 두루 거쳤으며 지난 대선에서 국정원의 SNS 조작 사실을 밝혀내는 등 선 굵은 수사에 일가견이 있는 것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MBC 뉴스 이승섭입니다.
검사장님 모시고.